그림은 어느 지괴의 현재 위치와 시기별 고지자기극의 위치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습니다. 고지자기극은 고지자기 방향으로 추정한 지리상 북극이고요. 실제 진북은 변하지 않았다. 그림의 경도선과 위도선의 간격은 각각 30도이다 그랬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괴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고지자기 방향으로 추정한 지리상 북극은 8천만 년 전에는 여기 80이라고 편의상 할게요. 80이라고. 80년 전에는 여기, 60년 전에, 40년 전에, 20년 전에, 현재는 여기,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를 정확하게 좀 갖고 계십니까? 머릿속에? 제가 학생들한테 설명할 때는 항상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요. 어떤 작은 행성에 어린 왕자가 있어. 저 위에 움직이지 않는 별이 하나 있어. 지금 이 어린 왕자한테는 별이 머리 위에서 보일 텐데, 만약에 이 어린 왕자가 이 행성이 회전을 시계 방향으로 해서 어린 왕자가 이렇게 이동을 하면 이 별은 이 어린 왕자의 좌측에, 왼쪽에 보일 거야. 실제로 어린 왕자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했지만 이 어린 왕자의 입장에서는 머리 위에 있던 별이 좌측으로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느꼈을 거야. 이 설명을 자주 하거든요. 자, 지금 지괴가 있고요. 진북이 있는데 진북이 80년 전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이동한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진북은 절대 이동하지 않는다라고 했잖아요. 실제 진북은 변하지 않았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진북이 움직인 게 아니라 누가 움직인 거예요? 지괴가 움직인 거예요. 되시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보시면 80년 전에도 뭐라고 써 있어요? 경도선과 위도선 간격이 30이니까 30, 30, 30 해서 90도 떨어져 있었는데 현재도 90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상황에서 지괴는 진북 쪽으로 다가가거나 멀어지거나 한 건 아니고요. 왜? 계속 간격이 90도만큼 떨어져 있는 걸로 돼 있으니까. 그렇죠? 그럼 뭐 한 거예요? 회전을 한 거예요. 회전을. 진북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한 겁니다. 무슨 방향? 반시계 방향.
되시겠습니까? 자, 진북과 이루는 거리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고지자기 복각은 변할 일이 없죠. 진북과 이루는 각도가 같으니까 90도. 그러면 이 지게는 계속 적도 부근에서 회전을 하고 있었겠죠. 그렇죠? 그래서 고지자기 복각이 감소하였다는 틀렸고요. 자, 그럼 지금 보시면 요렇게 이 각도가 몇 도겠어요? 90도겠죠. 그죠? 이 위도상, 적도에 있는 위도상에 있다가 경도상 여기로 옮겼기 때문에 이렇게 90도 회전했겠죠. 답은 니은 디귿 4번이 되는 겁니다.